KBS 추적 육십 분에서 다룬 일자리 관련 내용을 보며 느낀 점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주요한 내용은 청년들이 일하지 않고 쉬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한국개발연구원 연구팀장이 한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무 일자리나 빨리 가서 일을 하게 됐을 때 낙인 효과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첫 일자리에 잘못 들어가게 되면 전경력에 걸쳐서 계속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받게 됩니다. 청년은 굉장히 어려운 선택에 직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번 들어간 다음에 더 좋은 일자리로 상향 이동을 쉽게 할 수 있으면 처음에 중소기업에서 일하는 것을 전혀 꺼리지 않을 텐데, 중소기업에서 일을 시작하면 상향 이동하기가 쉽지는 않기 때문에 청년들이 일 차 노동시장에 진입하기 위해서 오랜 시간 시험 준비를 하는 모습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엄밀히 말해 일자리가 부족한 건 아닙니다. 전체 일자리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중소기업은 사람을 못 구해서 아우성 칩니다. 하지만 지금의 일자리는 대기업으로 대표되는 일 차 노동시장과 중소기업이나 비정규직으로 대표되는 이 차 노동시장으로 양분화되고, 이 차 노동시장인 중소기업의 임금은 대기업의 육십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어떤 청년들은 생계를 위해 중소기업을 선택하지만 이러한 현실 앞에서 중소기업을 다니면서도 대기업을 가기 위해 저녁마다 학원을 전전하며 공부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청년들은 양질의 일자리에 취업하는 것을 거듭 실패하면서 점점 사회에 나가지 못하고 은둔하게 되는 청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청년들이 쉼을 선택하는 동안 부모들은 노동을 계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에 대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젊은 이십 대, 삼십 대가 남아도는 일자리에 가지 않고 쉬면서 더 좋은 직장을 찾는 이유는 희망 때문입니다. 오십 대나 육십 대는 과거를 이야기하면서 청년들을 비난하고 나라면 아무 곳이나 가서 빡시게 일하겠다고 이야기하며 육체 노동을 하는 직장에 가는 이유는 나이가 많아 양질의 직장에 들어갈 수 있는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젊은 청년들은 아직 살아갈 날이 많기 때문에 이왕이면 처음부터 양질의 일자리에서 시작하는 것을 바라는 마음을 이해해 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문제는 과거에도 존재하였습니다. 과거에도 양질의 일자리는 지금과 마찬가지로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경제적 이유로 또는 공부를 못해서 등등 다양한 원인에 의해 고학력자에 비해 저학력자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학력에 맞는 일자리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중소기업에도 많은 사람들이 취업을 하였습니다. 과거에도 고학력을 가진 사람들 중에는 고시 등을 준비하면서 몇 년의 실패 끝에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도 주위의 시선 때문에 중소기업에 가지 못하고 은둔형 삶을 사는 사람도 많았습니다. 결국 이런 문제가 과거에 비해 현재 더 많은 이유는 고학력자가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공부를 더 오래 했다면 더 좋은 직장을 원하는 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양질의 직장에 비해 고학력자가 많아지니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대학까지 나왔는데 이런 일을 하는 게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합니다. 그래서 건전한 사회는 모두가 평등한 사회가 아니라 구조적으로 잘 되어 있는 사회가 좋은 사회인 것입니다. 이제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대기업을 더 많이 육성하여 양질의 일자리를 많이 만들거나 대학을 많이 없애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공부를 못하는 청년은 고학력보다는 수준에 맞는 학력을 가지도록 하되 상대적 박탈감이 생기지 않도록 팔십 년대처럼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임금의 차이를 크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물론 임금의 차이는 당연히 있어야겠지요. 노력의 대가는 분명 주어져야 하니까요.